서울 송파구 잠실의 한 아파트 단지. 새벽 다섯 시. 대부분의 집들이 아직 잠들어 있을 시간에 한 남자가 조용히 현관문을 열고 나선다. 강남경찰서 수사과 소속 형사 정훈, 서른네 세. 십 년째 이 일을 해오면서 수많은 사건을 해결했지만 오늘따라 발걸음이 무겁다. 어제 새벽까지 이어진 강력사건 수사로 집에 들어온 것이 새벽 세 시. 겨우 두 시간 잠을 자고 다시 출근길에 오른 것이다. 아빠, 언제 집에 와? 일곱 살 딸 예은이의 어제 질문이 머릿속을 맴돈다. 대답하지 못했다. 언제 집에 올지 자신도 모르기 때문이다. 집 안에서는 아내 유진이 예은이의 아침 준비를 하고 있을 것이다. 팔 년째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는 그녀는 남편보다 일찍 일어나 딸의 등교 준비부터 자신의 출근 준비까지 혼자서 모든 것을 처리한다. 최근 들어 유진의 표정이 어두워졌다는 것을 정훈도 느끼고 있었다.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눈을 마주치는 일도 드물어졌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사건에 파묻혀 사는 자신에게 가정을 돌볼 여유가 있을까? 지하철 안에서 정훈은 어제 수사했던 사건 파일을 다시 펼친다. 가정폭력으로 시작된 살인사건. 남편이 아내를 의심하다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일을 저지른 사건이었다. 의심이 확신이 되고 확신이 분노가 되고 분노가 파멸이 된다. 정훈은 파일을 덮으며 한숨을 쉰다. 다른 사람의 불행한 가정사를 들여다보는 일이 직업인 그가 정작 자신의 가정은 제대로 들여다보지 못하고 있었다. 그런데 정훈은 아직 모르고 있었다. 자신이 수사해온 수많은 사건들과 똑같은 일이 바로 자신의 집에서 벌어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깨닫게 될 것이다. 형사로서 쌓아온 십 년의 경험과 직감이 이번에는 자신의 가정을 구하는 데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하지만 때로는 진실을 아는 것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도 함께 깨닫게 될 것이다.